안녕하세요. Rankingnara입니다. 오늘은 경기도의 각 도시별로 가장 높은 빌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서울, 부산, 인천에서의 가장 높은 빌딩은 많은 분들이 아시는데 경기도 육 대 도시별 최고층 빌딩은 어디인지 알고 계신가요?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째, 수원시. 수원에서 가장 높은 빌딩은 광교에 있는 에스케이뷰로 아는데 사실 삼성 알포타워입니다. 이는 삼성 디지털 시티에 있는 디지털 연구소입니다. 높이는 백팔십이 미터 삼십칠 층입니다. 다음으로 높은 광교 에스케이뷰는 높이 백칠십오 미터 사십일 층입니다. 옥상 사십일 층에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이 위치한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둘째, 용인시. 용인에서는 흥덕 아이티밸리가 가장 높습니다. 높이 백칠십사 미터 사십 층이며 국내 최고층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그 다음으로 흥덕 유타워이며 높이는 백오십이 미터입니다. 셋째, 고양시. 고양에는 많은 고층의 주상복합 아파트가 있는데 그중 일산 요진 와이시티가 제일 높습니다. 높이는 이백칠 미터이며 오십구 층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두산위브 더제니스가 높으며 같은 오십구 층이지만 높이가 이백일 미터입니다. 넷째, 화성시. 동탄 신도시에 있는 메타폴리스 빌딩이 가장 높습니다. 총 네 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가장 높은 동의 높이는 이백사십팔 미터 육십육 층으로 이천십 년에 완공되어 수원, 동탄에서 쉽게 눈에 띄고 경기도에서도 가장 높은 건물입니다. 다섯째, 성남시. 성남시는 생각보다 높은 건물이 없는데요. 그나마 네이버 그린 팩토리가 백삼십오 미터 이십팔 층으로 가장 높습니다. 여섯째, 부천시. 부천에는 중동 리첸시아가 높게 솟아있는 걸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높이는 이백사십일 미터 육십육 층으로 이천십이 년에 완공되어 경기도에서 두 번째로 높은 건물입니다. 참조로 광역시 및 수도권을 제외한 최고층 빌딩은 충남 천안에 있는 펜타포트입니다. 불당동에 위치해 있고 이백사십 미터 육십육 층입니다. 이상 각 도시별로 가장 높은 빌딩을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경기도 다양한 지역의 랜드마크 건물들을 조금 더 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